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잘하고 싶을 땐 다락원 독학 첫걸음의 저자 서수빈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같이 Day 10의 두둥 실제 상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의 상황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은요, 음식을 주문하는 상황이에요. 자, 음식을 주문하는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 대화를 읽어보면서 찬찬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은우의 대사입니다. 我要羊肉串和啤酒。我要羊肉串和啤酒。 자, 이랬더니 직원이 대답을 하죠. 没有羊肉。没有羊肉。牛肉怎么样？牛肉怎么样？ 자, 은우가 또다시 대답합니다. 응, 没问题。 응, 没问题。好, 우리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문장. 은우가 我要羊肉串和啤酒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무언가를 주문하는 문장인데요. 我, 저는요. 要, 원합니다. 저 뭐뭐 주세요 라는 의미예요. 자, 무엇을 달라고 하고 있나요? 羊肉串, 양꼬치, 和, 그리고 啤酒, 맥주. 양꼬치와 맥주 주세요 라고 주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무언가를 주문할 때 이 要자를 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이게 하나고요. 그리고 양꼬치와 맥주, 양꼬치와 맥주 할 때 그 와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이 和라는 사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포인트예요. 한 문장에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개나 있네요. 자, 주문할 때 要를 쓰고 그리고 명사를 연결해 줄 때 혹은 문장을 연결해 줄 때 접속사 和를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我要羊肉串和啤酒. 저 양꼬치와 맥주 주세요 라고 주문을 했는데요. 이때 종업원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没有羊肉. 没有는 없다라는 뜻이라서요. 没有羊肉라는 건 양고기가 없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羊肉가 바로 양고기라는 뜻입니다. 羊肉.
이어서 볼게요. 그러면서 이 직원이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어요. 牛肉怎么样?牛肉怎么样? 소고기는 어떠세요? 라고 제안을 하죠. 牛肉가 소고기라는 뜻이에요. 牛가 소고요. 肉가 고기라는 뜻입니다. 아까 양고기 할 때 양자가 양이고요. 肉가 고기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怎么样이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어떠세요? 상대방의 의사, 상대방의 생각을 물어보고 있죠. 이 怎么样은 의문사이기 때문에 吗라는 의문을 나타내는 이 표현이 붙지 않아요. 吗 없이 그냥 牛肉怎么样 이라고만 물어보면 됩니다. 자, 소고기가 어떻냐고 했을 때 은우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응, 没问题 라고 했어요. 응, 은요, 네 라는 긍정의 표현이에요. 네, 응. 중국 사람들이 응 한다고 해서 얘 왜 나한테 반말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중국에서 긍정을 나타내는 네 라는 표현을 응, 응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알아두세요. 응 하면서 没问题라고 하고 있어요. 没는요, 여기 있는 没有를 줄인 표현이에요. 즉 없다라는 뜻이고요. 问题는 문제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문제 없어요 라는 뜻이 되겠네요. 문제 없습니다. 没问题,没问题. 어렵지 않으시죠? 没问题를요, 没有问题라고 해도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우리 같이 문장 해석해 봤고요. 포인트들도 짚어봤어요. 그럼 같이 문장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연습까지 해볼게요. 저 양꼬치랑 맥주 주세요.
我要羊肉串和啤酒。시작.
好. 양고기가 없어요. 소고기는 어떠세요?
没有羊肉，牛肉怎么样？好，嗯，没问题。큰 소리로 嗯，没问题。
好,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오늘 많은 표현들을 함께 익혀봤죠? 여러분 오늘 배운 것들 잊지 않도록 복습 꼼꼼하게 잘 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大家再见!